안녕! 나는 명성당이야. 안녕!
아니야.
안녕! <laughs>
이번에도 유쾌한 방.
항상 유쾌하죠?
아, 예.
저희 방송은. <laughs>
자, 이제 이번엔 또 운세 두 번째 편인데 어떤 분들이 또 이렇게 있을까요?
네. 이번에는 두 번째 방송 토끼띠, 용띠, 뱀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음,
이번에도 간단 명료합니다.
음.
다들 메모지 준비하시고 돼지꼬리 땡땡!
돼지꼬리 땡땡.
<laughs> 23살의 기묘생 여러분들 반가운 소식입니다. 올해 운에는 솔로이신 분들은 연애운들이 굉장히 좋고 연애를 하신 분들은 조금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새로운 인연이 또 다가온다라고도 얘기해줘요.
아,
갈등이 많이 생기겠죠?
아이고.
<laughs> 조금 그럴 때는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지만 구간이 명간일 수도 있잖아요.
어,
새로운 인연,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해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움츠리지 말고 오픈 마인드로 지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기개발운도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어요. 자격증 같은 거 습득하기 너무 좋은 해예요. 우리 34살의 정묘생 여러분들은 작년에 이동하려다 주춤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 그래요.
음,
올해 운에는 너무 좋게 들어와 있어요. 특히나 2월달, 3월달 이럴 때에는 이동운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직장을 이동했다, 뭐 집을 이사했다 이런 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들려요.
음,
새로이 자리 잡고 나면은 하반기에는 안정되고 조금 다른 때보다 평년보다는 조금 빨리 안정되는 시기들이 있다라고 하니까 이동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동 한번 해보시는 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하지만 금전으로는 조금 좋지 않아요.
금전.
금전이 조금 소비를 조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어? 47의 을묘생 여러분들은 올해는 대인관계가 굉장히 활발하다 그래요. 조금 새로운 사람들도 많이 알게 되고 추천도 많이 받게 되고 그 사람들하고 또 관계 유지가 굉장히 좋다라고도 얘기는 해주거든요.
음,
가을 조금 지나서 이제 늦가을이라든지 9월달에서 11월달 상간에 문서 이동 변동이 굉장히 많아요.
어,
이럴 때 이사, 집을 산다든지 매입하는 운들이 땅을 매입한다든지 이런 운들도 굉장히 좋게 들어와 있다라고 얘기해줘요.
어,
단 하나, 12월 달에는 건강은 조금 조심하셔야겠어요.
12월 달이요.
건강 괜스럽게 조금 자잔불이하게 좀 아프시다, 병원에 진례가 조금 있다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그런 부분 조금 조심하세요. 59의 계묘생 여러분들은 작년에도 조금 이제 사람들하고 자꾸 엇갈리는 이렇게 마찰 붙는 운이 있었는데 올해도 조금 비슷해요.
음,
사람들하고 트러블, 충돌 많이 갖고 있다라 그래요. 그래서 이럴 때는요, 고집을 앞세우기보다는 남의 말을 경청하는 게 조금 더 좋겠다 라고도 말씀을 드리고요.
음,
올해 운에서 보면은 송사시비가 <laughs> 걸릴 수 있어요.
10이요.
네, 송사시비.
옆 테이블에서 싸움 나갖고 내가 말리는데 괜스럽게 참고인, 이런 식으로도 조금 송사시비가 걸릴 수 있다라고 하니까 이럴 때는 돈거래하는 건 굉장히 안 좋겠죠?
음.
자, 두 번째 간지로 넘어가서 우리 용띠 여러분들, 22살의 경진생 여러분들 올해 운에는 호기심이 굉장히 많아져요.
용띠분들. 네.
막 왕성하다 그랬죠.
음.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욕심이 많다. 근데 단 하나, 한 우물만 파라. 이리저리 멀티 안 됩니다.
음.
한 우물만 파세요. 그러고 나면은 조금 하반기에는 내가 원하는 성과를 얻을 수 있다 라고도 말씀해 드려요.
음.
근데 단 하나, 올해는 중도, 하차, 포기운들이 많아요.
네.
진로 변경 이런 운들이 있기 때문에 진로를 변경하거나 뭐 하차, 중도 포기들이 왔을 적에는 조금 이렇게 상담해 보시는 것도 권유해 드리기도 합니다.
음. 음.
우리 34살의 무진생 여러분들 올해 운에 합격운들이 굉장히 좋아요. 작년에 시험 보셨던 분들 올해 운에 굉장히 빛이 납니다.
오.
혹은 시험을 앞두신 분들 올해 운에 굉장히 합격되는 율이 높아져요.
오. 음.
찍는 것도 맞는 경우가 <laughs> 많다.
어, 운 진짜 좋네요.
그럼요. 근데 단 하나, 이제 상반기 4월달 그리고 하반기 7월달, 9월달 이럴 때는요, 사고수 조심하시래요.
네. 네. 사고요.
사고수, 띠띠빵빵 운전길 조금 조심하셔야겠습니다. 46세 병진생 여러분들은 올해는 사업을 확장하고 이전하고 이런 것보다는 조금 이제 유지하고 보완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작년에 이제 조금 답답해서 움직여볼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음.
그 자리 조금 더 지켜보세요. 그러고 나면은 오히려 안정된 추세는 보일 수 있겠다라고도 얘기해드리거든요. 문서를 변경해야 될 경우에는 손재를 조금 본다라 그래요.
네. 음. 음.
그래서 그럴 땐 조금 잘 고심해보고선 변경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저는 웬만하면 추천하지 않습니다.
음.
우리 58의 갑진생 여러분들은 올해 매입운, 그리고 이사운, 그리고 집안의 경사가 굉장히 많다라 그래요.
음. 오, 그래요?
너무 좋아.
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또 확장운도 좋다라 그래요.
오.
뭐 사업을 확장하거나 인간이 많이 늘어나고 불어나고 손주를 봤다, 혼인을 했다, 뭐 인구가 늘어났다, 내 사업에서 뭐 새 직원들이 들어왔다, 그런 들어오는 직원이 있으면서 내가 조금 탄탄해지는 해운이다 라고도 말씀해 드려요.
음.
자, 세 번째 간지로 넘어가서 우리 뱀띠 여러분들 한번 둘러볼까요?
뱀.
21살의 우리 신사생 여러분들, 작년에 이제 사회에 첫 발을 내딛었는데 코로나로 <laughs> 인해서 굉장히 힘들었죠.
음.
이분들은 올해 운에는 언행 조심하라 그래요.
네. 음.
언행 조심하라고 하는 거는요, 괜스럽게 말 한마디 실수해서 내가 내 이미지 조금 까먹는 운들이 있거든요.
말조심. 네.
그래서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필터링하고 두 번 더 생각해보고선 말을 해보시는 건 조금 좋겠다라고도 얘기하고요.
음.
취업이 조금 안 되시는 분들은 올해 이제 조금 하반기에 취업운들이 오히려 되려 좋고요. 학업을 하시는 분들은 상반기 시험보다는 하반기에 학업률이 조금 더 높게 올라간다 라고도 얘기해드려요.
음.
33살의 기사생 여러분들은 작년에는 사람들 때문에 마음고생이 많았어요. 마음고생이 많았고, 근데 올해 운에는 보면요, 나를 또 도와준 조력자, 귀인이라고 또 하죠. 귀인들이 들어오는 시절인데 이럴 때 스카우트 제의를 많이 받기도 해요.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이 놓여진다라고 얘기하는데 조금 신중하게 잘 고민하고 좋은 선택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동운도 좋습니다. <laughs> 변동운도 좋습니다. 45살의 정사생 여러분들은 상반기에는 금전 회복되는 운들이 많이 있어요.
음,
금전 회복되는 운들도 많고 금전 융통된다라고 하는데 하반기에는 보면요, 또 나랑 틀어졌던 사람들이 관계 회복도 많이 있다라 그래요.
음,
그래서 작년보다는 올해가 차라리 너무 좋다. 아, 올해는 기다려진다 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네요.
57곱의 을사생 여러분들은 우리 문서가 조금 답답하다 그래요. 이럴 때는 무속인 선생님들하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다르게 보면은 올해 운에는 금전이 이런 이유로 조금 융통이 안 된다 그래요.
음,
이럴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손재를 조금 보더라도 매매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도 세 가지 띠를 알아봤는데 다들 어땠어요? 유익했나요? <laughs> 유익한 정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만나봬요. 안녕!